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네, 누구세요?
이거 저 핸드폰 아니에요?
누구세요?
누구냐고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네.
나 안녕주차야.
네, 여보세요?
저희 안녕주차인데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이게 언제 있었던 일이에요?
이게 저번 주 금요일에,
그러면은 말소증 받았어요, 말소증?
아니요, 아직 안 받았습니다.
폐차한 게 맞으면 폐차 말소증이 있을 텐데.
네, 그게 월요일 날에 준다고 하거든요.
네. 아, 그저께 있었던 일이니까. 이 K5 무슨 색이에요?
검정색입니다.
등급은 뭐예요?
프레스티지고요. 지금 차는 그 고전압 배터리가 하자가 있어가지고, 그건 미리 사전에 다 고지를 했고, 선루프 없습니다.
네네네. 선루프 없죠? 운행돼요?
운행은 되는데, 그 주행을 하다 보면은 경고등이 떠요. 근데 그런 거를 다 사전에 제가 얘기를 하고 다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차를 계약금만 받고 계약금 50을 받고 차를 보냈어요.
네. 네, 메일 내용은 읽었어요.
수출을 해갖고 그래갖고 차를 봤더니 이거 수출이 안 된다.
네.
그래서 가라지도 안 된다 해가지고 폐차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폐차를 하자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까운 거예요.
네네. 어, 그러면 지금 90만 원 받으신 거죠?
지금 총 90만 원 받았어요.
여주 사신다고 뭐 했고 그 업체 계약서 받은 거나 뭐 이런 거 없어요?
그 전자로 계약을 했었는데,
뭐 그런 것 좀 저 좀 보내주세요. 문자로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지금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네, 누구세요?
이거 저 핸드폰 아니에요?
누구세요?
누구냐고요?
네네.
K5 때문에 전화했는데.
네네.
K5 그 뭐야 하이브리드?
예, 여보세요.
네네.
하이브리드. 요거 폐차했어요?
네네.
네, 이거 지금 신청해놨어요.
얼마에 했는데 폐차?
110만 원이요.
에이, 나 누군지 알아?
어떤 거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네.
나 안녕주차야.
아, 네네.
이거 폐차 얼마 했어?
폐차요?
어, 거짓말 하지 마.
폐차는 아직 안 했어요.
그러면 얼마에 뭐 수출이야?
아니요, 폐차요.
얼마에?
140만 원이요.
그 견인비 빼고 나머지 줘라.
견인비요?
그 뭐 얼마 뭐 뺐다며. 견인하는데 얼마 들었어?
17만 원인가 나왔을 거예요.
16만 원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17만 원이요.
제가 일단 확인해 볼게요. 15만 7천 원인가 16만 원인가.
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얘기할게.
네네.
네네.
그 내가 요즘 많이 착해졌어.
네네.
착한 사람이야 나는. 이제 욕도 안 하잖아. 그치? 이거 월요일날 처리하고 전화해 나한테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사장님 이거 제가 얘기했고 폐차한대요.
네.
네, 견인비는 들어간 거 빼고 다 주라고 했으니까 그거 받으시면 돼요.
아, 해결된 건가요?
네네. 그리고 선생님 제 거 구독 안 눌러 놓으셨었어요?
그, 제가 어제 알게 돼가지고요.
아, 저를 아, 원래 유튜브를 안 보시다가 아, 네.
제가 구독을 눌렀어요. 네, 구독을 어제 눌러가지고.
아, 네네네. 이거 조심하시고요.
네.
이거 처리될 거예요. 원래 제가 안 오면 안 해드리는데 제가 다음 주에 아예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이건 제가 시간이 안 되니까 전화로 해드린 거거든요. 네, 그 해결해 줄 거니까 거기서 빼고 돈 한 120, 30 몇만 원 정도 대략 더 들어갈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 정말.
네. 주위에 많이 얘기 좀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진짜라고 오리지널 정통 진짜로 해준다고 홍보 좀 해주세요.
아, 네, 명함 하나만 혹시 보내주실 수 있나요?
명함 왜요?
그 저장 좀 해놓으려고요.
아, 그냥 안녕첫차라고 제 번호 저장해 놓으세요.
주소랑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십시오.
네.